1. 아보카도 토마토. 아보카도와 토마토는 완벽한 짝꿍이에요. 토마토에 포함된 리코펜은 강력한 항산화제로 아보카도의 좋은 지방이 이 리코펜 흡수를 도와줘요. 건강한 피부와 심장 건강을 위한 조합이랍니다. 2. 소고기 브로콜리. 소고기의 철분과 브로콜리의 비타민C가 만나면 철분 흡수율이 급상승. 피로를 날려버리고 활력을 더해주는 최고의 콤보입니다. 3. 딸기 다크 초콜릿. 디저트도 건강할 수 있어요. 딸기의 비타민 C와 다크 초콜릿의 플라보노이드가 만나면 심혈관 건강을 챙기면서도 달콤함을 느낄 수 있답니다. 4. 연어 호두. 연어와 호두는 뇌 건강을 위한 완벽한 듀오. 연어의 오메가3 지방산과 호두의 항산화제가 인지 능력과 기억력을 향상시켜요. 5. 계란 시금치. 계란의 비타민 D와 시금치의 철분이 만나 에너지를 부스트. 바쁜 아침에도 완벽한 시작을 도와주는 든든한 브런치 조합입니다. 6. 포도 치즈. 포도의 폴리페놀과 치즈의 칼슘이 뼈 건강을 촉진해줘요. 디저트로도 좋고 와인 한 잔과 함께라면 고급스러운 간식으로도 제격이죠. 7. 고구마 요거트. 고구마의 섬유질과 요거트의 프로바이오틱스는 소화기 건강을 지키는 비결. 맛도 좋고 배도 든든한 건강 간식입니다. 8. 바나나 땅콩버터. 운동 후에는 바나나와 땅콩버터로 칼륨과 단백질을 충전하세요. 근육 회복과 에너지 보충에 탁월한 스낵입니다. 9. 감자 고등어. 감자의 비타민 B와 고등어의 비타민 D가 만나 에너지를 공급하고 면역력을 강화합니다. 추운 계절에 딱 맞는 든든한 조합이에요. 10. 레몬 녹차. 녹차의 카테킨 흡수를 레몬의 비타민C가 극대화해줍니다. 디톡스 효과까지 얻고 싶다면 이 조합을 기억하세요. 결론 10가지 음식 조합을 활용하면 맛도 즐기고 건강도 챙길 수 있어요. 각 조합이 가진 특별한 시너지 효과로 여러분의 식탁을 더 건강하고 행복하게 만들어보세요.